지금 우리 업적 퀘스트 중에서 지금 운수 좋은 날 퀘스트가 이거 말던에서 하는 건데 이거 막혔잖아요.
아, 여기.
막혀가지고 이거를 말섬에서 상자를 먹어야 돼요. 말던 이 층에서 그 상자를 먹으면 이거 보상을 못 받더라고요. 이게 상자 완료가 안 돼요, 퀘스트가. 그래서 그 상자를 어디서 먹어야 되냐면 이 말섬에 보면 네 군데 지역에서 나온대요. 정확한 위치는 모르겠고 한 군데는 지금 봤거든요. 지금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, 상자가. 여기로 넘어가야 됩니다. 여기로. 여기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냥 갈 수가 없어요. 이거 무한텔로 가야 됩니다. 순간이동 주문서 한 오백 장 들고 여기서 무한텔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누군가 한 명이 들어가. 한 명이 여기 떨어지면 파티원들이 다 이제 이 근처로 오는 거예요. 이 근처로 와가지고 그때 상자를 깨면 네 명이 동시에 완료가 되거든요. 그렇게 해가지고 운수 좋은 날 퀘스트를 이렇게 깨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옛날에는 말던에서 깨졌대. 지금은 이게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백팔십사 장이 있거든요. 무한텔 할게요. 혹시 상자 발견하면 그거 주세요. 이거 근처에서 텔하면 또 근처에서 텔 되려나?
운 좋으면 한 방에 떨어지겠지.
여기 하나 있고 이 마란섬 던전 입구에도 하나 있네요. 이따 어차피 못 들어가잖아 이거. 텔로 들어가야 되잖아. 먼저 떨어지면 얘기해줘. 다 글로 모여야 되니까. 그래도 네 명이 각자 텔하면 돼. <laughs> 각자 텔해가지고 한 명이 떨어지면 다 글로 모이면 돼요. 보통 리니지 리마스터는 이거 텔하면은 이게 그 본토로도 가긴 가는데 여기서는 안 가나 보네. 말섬에서만 노나 보네. 잘 봐야 돼 이거. 너무 무한텔하면 또 안 돼. 이것 때문에 그게 순간이동 주문서 오백 장 사는 건가? 그 퀘스트가 있구만. 그딴 걸 왜 만들어놨나 했네. 이거 하라고 만들어놨어. 이거 하라고. 어저께 사백 장 정도 떨어졌다고요? 그때 같이 하지. 네 명이서 하면은 확률이 높잖아. 아, 개 안 떨어지는데 이거? <laughs> 이거 하다가 실수로 두 번 눌러가지고 한 번 실수할 것 같은데? 아니, 같은 자리만 몇 번 떨어지는 거야? <laughs> 같은 자리에 몇 번 떨어지는 거야 지금 이거. 한 명은 떨어지겠지. 아! 아, 놀래라 씨! <laughs> 아, 놀래라 씨! 아, 짜증나. 아, 나 떨어진 줄 알았네 이거. 씨. 오백 장이면은 오만 원이잖아. 그러면 네 명이서 이십만 써가지고 오십만 먹으려고 이십만 쓰는 거야? 근데 이거 세 번 완료해야 되잖아. 한 번도 아니고. 나도 지금 한 사백 장 쓴 것 같은데? 그니까 운이 없는 날이네. 그래서 퀘스트가 업적이 운수 좋은 날이구만. 겁나게 운이 없는 날이구만. 오늘은 운이 없는 날. 습관적으로 한번 실수로 누를 것 같아. 느낌이 그래. 아, 나 지금 실수 한번 할 것 같아. 어떻게 네 명이 한 명도 못 떨어져.
어, 진짜 운수 없는 날인데? 이 업적은 달성하지 말라는, 이딴 식으로 안 나오면은 이 업적은 달성하지 말라는 거야. 아니 어차피 이거 이렇게 해야 돼요. 이거 방법이 없어. 어차피 무한텔 밖에 이거를 이렇게 무한텔 하는 게 아니라 그 근처 가서 텔해야 되나?
내가 해봤어.
계속 달려가서 하고 달려가서 또 하고 달려가서 또 하고 해야 돼, 해야 되는 걸 수 있어. 근처에 잘 떨어지니까. 이게 완전 멀리 갈 때도 있는데, 근데 거기 기억 될까?
될걸?
기억할 수 없는 자리래요. 다 해봤대 이미. 그걸로 장사하는 <laughs> 아, 그걸로 기억이 되면 장사해야지. 아, 네 명이서 테라는데 한 명도 도착 못했다는 게 말이 돼? 딱 떨어졌는데 누가 깐 거야. 그럼 어떻게 하지? <laughs>
딴 거는 파란색으로 안 빛나지.
그러면은 기다, 다시 뜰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? 거기서 나가면 안 되고? 이거 보조 캐릭 하나 짝 박아놓으면 좋겠다. 어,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네. 지금 일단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, 그 상자가 나오면 거기 있다가 이제 보조 캐릭으로 이제 가는 거지. 그 캐릭 아예 그냥 거기다 묻혀놓는 거야. 이거 다 떨어지면은 보조 캐릭으로 옵시다. 그럼 다른 사람 해줄 수 있지. 그러면 이제 원할 때마다 한 번씩 파티해가지고 해주면 되니까. 본인만 못하고 다른 사람은 다 해줄 수 있네. 보조 캐릭 갖다 놓으면. 예, 같은 계정 보조 캐릭 갖다 놓으면 다 해줄 수 있네요. 본 캐릭은 대신 못해. <laughs> 같은 계정이면 못해. 그래갖고 조금 이따 도착하면 거기 리스가 돼도 그 자리에 있는지 그거 한, 한번 확인해 볼게요. 그 리스 하면 튕겨버릴지도 몰라, 옆자리로. 엔씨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은데 지금 이렇게 버그 사태 터지는 거 보면은 지금 겁나 호락호락 하거든? <laughs> 이건 버그가 아니잖아. 저, 예. 어, 그 자리에 있다고? 지금 보조 캐릭 그 자리에 있어요? 그럼 한 캐릭만 하면 다 할 수 있네. 이거 몇 캐릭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열 캐릭 하면 오백만 골드야. 스무 캐릭 하면 천만 골드야. 아, 쉬운 줄 알고 뺐다고요? 순간이동 사백 장이 쉽다고 생각했습니까? <laughs> 아니, 네 명이 어떻게 한 명도 안 떨어져? <laughs> 그게 운수, 그게 왜 퀘스트가 운수 좋은 날인지 알겠어. 뒤지게 운도 없네 우리. 그것도 지금 네 명이 하고 있는데. <laughs> 아, 이거 씨, 한 캐릭 무조건 짱 박아놔야겠다. 이 절대 못 깨네. 이거 돈이 얼마야 이거. <laughs> 나, 나중에 진호일님이 부캐로 하시면 그때 버스 타야겠다. 안 되겠다 이거. 거의 천오백 장 썼는데 나? 이게 떨어지기가 그렇게 어렵나? 이거 돈 받고 깨줘야겠다 이거. 씨, 진짜로. 보조 캐릭 하나 짱 박아놔가지고 돈 받고 깨줘야겠다 이거. 공짜로는 도저히 못 해주겠다 이거. 이게 러쉬보다 확률이 더 극악인 것 같아. 여기다 그냥 한 캐릭을 짱 박아 놓으시기 바랍니다. 이거 답이 없어요. 내가 순간이동 주면서 지금 천오백 개 썼거든? 천오백 개 썼는데 안 떨어지네요. 천오백 개면은 십오만이야, 십오만. 십오만치 썼는데 오십만 먹으려고 십오만치 써야 되는 거잖아요. 이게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. 이게 운수 좋은 날이 두 번 해야 되거든? 그럼 삼십만이잖아. 대충 이 정도 들어간다고 보거든. 운 좋으면 뭐 들어가겠지만 그렇게 하는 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진짜 운수 좋아야지만 <laughs> 깰 수 있는 퀘스트야. 그것도 세 번을 어떻게 깨라는 거야 도대체. 한 번도 아니고. 말던 이 층이 막히니까 이렇게 빡시지네. 완전히 그냥 날로 먹는 퀘스트였는데 갑자기 말던 이 층 막히면서 절대 못 깨는 퀘스트가 돼버렸네. 이건 진짜 돈 받고 깨줘야 돼 이거는. 마지막 하나! 이 퀘스트는 안 깨는 걸로 <laughs> 저는 포기했습니다. 끝!